오늘도 저와 함께 하실 분이죠. 고수외전 홍순택 고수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수님 지난번에 첫방 나갔는데 혹시 보셨나요?
아, 네, 봤어요.
주변 반응이나 고수님이 직접 보셨을 때 어땠는지 궁금해요.
초보치곤 잘한 것 같아요.
아니, 말씀 워낙 잘하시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제 아내가 특히 반응이 독특했는데요.
네.
TV에 나오는 사진을 찍어서 어머니에게 막 보내더라고요. 자기 어머니. 그리고 나서 더 중요한 결정적인 한마디. 다음에는 결혼 반지 꼭 끼고 나가.
<laughs> 아, 그 전에 방송에 결혼 반지 안 끼고 나오셨어요?
네, 안 끼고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반지 끼고 나왔어요.
방송 중 홍순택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샵 5930으로 문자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홍순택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 네, 그럼 고수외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빠밤! 아, 이거구나.
각오를 주식 하나 알려주라. 깡통찬 주린이 좀 살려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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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좀 주라.
네, 주린이 여러분 주라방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와! 펜트하우스님이 주라주라주라 대표님 목소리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다음번에도 불러주실 거예요.
아! <laughs>
<laughs> 네, 본격적으로 오늘 홍순택 고수님과 함께 해볼 주라방 주제는요. 바로 테마주는 어떻게 공략해야 할까요? 입니다. 간다간다 숑간다님이 테마주 궁금합니다. 펜트하우스님은 변동성이 너무 커서 테마주 잘못하면 오지게 물리는 거 아닌가요? 덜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맞아요. 오지게 물립니다, 정말.
아, 그래요?
네, 테마주는요, 단기간에 고수익을 낼 수 있다는 그런 메리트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열광을 좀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테마주라는 거는 수익이 났을 때야 크게 나지만 손실이 났을 때는 정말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손실이 나요. 그래서 저는 소액으로 테마주에는 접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지 않은 섹터긴 해요. 근데 어쨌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쪽에 의지하고 있고 또 많이 매매를 하니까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은 테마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요. OX 퀴즈로 알아보는 테마주에 관한 오해와 진실. 고수님의 질문을 듣고 댓글에 O 아니면 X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퀴즈 주시죠.
테마주란 기업의 실적과 관계없이 이슈가 된다는 이유만으로 급등락을 한다. OX. 올려보세요.
에스더 김도 O, 상철리 님도 O, 너랑 나랑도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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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바밤바 O, O.
그럴까요? O가 맞네요. 오, 맞아요. 예. 아, 아까 어떤 분이 선물 달라고 그래서 제가 선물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올려보세요.
뭐 드릴까요?
어떤 분이었죠?
간다 간다 숑간다님이에요.
아, 간다 간다 쇼간다님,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뽀뽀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뽀뽀 한번 해드릴게요. 다른 분도 받고 싶으신 분 말씀하세요. 제가 다 해드립니다. 돈 들어가는 일도 아닌데 뭐.
스탑 스탑.
테마주라는 거는요, 그냥 수학 공식처럼 주가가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누군가 터무니없는 가격에 주식을 사는 거예요. 고도로 공부를 많이 하고 경험을 많이 쌓은 친구들이 시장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예요. 회사 기업 내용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조심해야 해요. 너도 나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지면 세력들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손한 세력들이. 근데 완전히 안 빠져요. 어떨 때 안 빠질까요? 생각해 보세요. 다 못 팔았어요. 다 팔면 이제 돈 벌었는데 뭐 내가 뭘 상관해. 그리고 내버려 둔단 말이에요. 근데 다 못 팔았을 때는 자기가 50을 팔았잖아요. 그러면 20, 30을 사줘요. 나는 항상 현금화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심어주는 거죠. 개인 투자자한테. 그래서 개인들이 더 사는 거예요. 그럼 서서히 다 팔고 나중에는 상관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폭락이 나오고 개인들이 아비규환이 되는 거죠. 무서운 거예요.
김은영 님이 테마주 유 옛날 생각난다라고 해주셨고요. 펜트하우스님이 울지마 바보야 라고 해주셨고요. 두 번째 OX 퀴즈 주시죠.
네. 테마주는 무조건 단타로 접근해야 된다.
이거 약간 좀 약간 헷갈린다. 용상 한 방은 역시 테마주야. <laughs> 간다간다 숑간다님 XX, 화이팅 아빠님 O, 용상님 O, 종섭항님 X, 오렌지님 X.
아, 펜트하우스님.
저는 그럼 X로 가야겠어요.
펜트하우스님 X요?
네.
<laughs> 네, 맞아요.
X!
그 친구들도 이렇게 흥행이 잘 되냐 안 되냐를 테스트를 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테마주가 만들어졌어요. 상한가 들어가면 뉴스가 나오는데 상한가 들어가지 않고 한 10% 정도 올랐어요. 그러면 이걸 테마라고 전 국민한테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높은 가격에 내가 팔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처음에 차트를 보세요. 차트를 보고 테마주라고 뉴스가 떴는데 저점에서부터 많이 안 올랐어요. 그러면 사야죠. 그리고 그때는 조금 빠져도 가지고 있어요. 불손한 세력들이 10% 먹고 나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위아래로 흔들어서 좀 더 큰 붐을 만들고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도록 주가를 더 밀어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더 사지 말고, 중요한 게 그거예요. 올라가면 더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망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더 사죠.
네, 줄여요, 줄여. 조금 팔아요. 또 올라가면 또 조금 팔아요. 계속 그렇게 대응해요. 욕심 부리지 말고. 그러면 테마주에서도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욕심을 절제하라는 거.
욕심근물 맞습니다. 매일 변동성 심함요. 마지막 OX 퀴즈 뭐죠?
벌써 마지막이에요? 좀 아쉬운데?
네.
자, 국내 증시 테마주의 분류는 약 200개 이상이다.
산청 엄태영님 O, 유종현님도 O, 너랑 나랑님 XX 더 적을 듯.
예, 5가 맞고요.
또 맞췄다고 지금 자랑하셨죠? 나중에 꼭 오셔서 뽀뽀 꼭 받아가세요. <laughs> 뽀뽀 꼭 받아가세요.
<laughs>
받아가세요.
이리 오세요. 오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테마주는요, 정해져 있지 않고요.
네.
그때그때 만들어내요. 이제 과거에는 이제 HTS가 많이 발달해 있지 않고 인터넷이 많이 정보가 유통되지 않다 보니까 특정 세력들이 독점적으로 했고 나중에 이제 고점에서 띄워서 돈을 벌었는데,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이 여러 번 거의 10년, 20년 동안 많이 당하다 보니까 똑똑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크게 욕심을 안 부리고 하루에 그날 테마를 만들어서 그날 상한가에 팔고 도망가 버려요.
네.
짧게 치는 거예요, 이제는. 그런 식으로 이제 테마가 많이 만들어지고 움직여요. 이 친구들이 어떤 걸 주로 테마를 만드냐면 정부에서 하는 정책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태양광 관련돼서 또는 뭐 풍력 관련돼서. 그러면 이제 그 태양광 패널 만드는 기업들, 뭐 그 풍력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를 올라가요. 그러면 아, 개인 투자자들이 머릿속에 아, 저거 오늘 정책이 나왔는데 신문에서 아침에 봤는데 아, 이게 테마로 올라가는구나 생각, 그다음부터 이성을 잃는 거예요. 상한가에 대한 욕구가 강해져서. 그래서 30% 올라간 것도 사고 내일 또 올라도 내일 또 삽니다. 막. 상한가 들어가면 주가가 빠져요.
아니, OX 퀴즈로 이렇게 테마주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좀 더 이해하기 좀 더 쉽지 않았나요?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네.
같이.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 좀 되셨어요? 테마주요?
네. 용상님이 남희 씨 반지하 사시는 거 아니죠? 얼굴이 너무 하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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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셨는데 주식 계좌가 반지하예요, 지금. <laughs> 주식 계좌가 반지하입니다.
테마주 하시는군요.
좋은 테마주 궁금해요. 폐기물은 어때요? 라고 하는 폐기물 관련주.
네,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한 것 같은데 매립하는 기업들이 앞으로 더 각광을 받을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 이 영업이익률이 점점 더 높아져요. 이렇게 좋은 사업이 없어요. 근데 왜 별로 없을까요? 폐기물 사업도 너도 나도 하고 싶잖아요.
아, 거기 정부에서 허가를 잘 안 내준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것 때문에. 폐기물 관련 기업들이 PER이 보통 지금 10배 전후인데요. 앞으로 PER 20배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리고 폐기물은 계속해서 환경 문제 때문에 없어지고 막 그냥 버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 산업은 더 커질 것 같아요.
대선 테마주 살까요? 라고.
대선 테마주는 아까 얘기했던 불손 세력들이 반드시 써먹는 그런 테마고요.
네. 아,
대통령 선거가 있으면 1년 동안은 대선 테마가 굉장히 크게 시장에 이렇게 주류가 됩니다. 작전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무슨 물밑 작업이요?
물밑 작업이라는 게 있어요. 다 세상에 그냥 거저되는 거 없어요.
물밑 작업 뭘 해요?
어느 날 갑자기 상한가를 쭉 만들어요. 아무 이유 없이. 이유도 없으니까 그 주식을 보유한 사람들이 30% 올랐으니까 다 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계속 올라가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안 팔아요. 어떻게? 주가를 폭락을 시켜요. 이거를 6개월, 1년 동안 반복해요. 그리고 전체 유통량의 85% 물량을 다 샀어요. 그 다음부터 주가를 폭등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신문에서는 아, 이게 무슨 테마주라 상한가 갔다, 뭐 때문에 올랐다, 이렇게 이제 계속 기자가 기사를 띄워요. 그러면 이제 전 국민이 달려드는 거예요. 아, 어제 30% 올랐네? 오늘도 30% 오르겠네? 거기다가 슬쩍 슬쩍 물량을 넘기고 넘기고 넘겨서 나중엔 빠져나오는 거죠. 대선 테마주라고 돼 있는 대표 종목들은 올랐어요. 거기가 돈 못 벌어요. 아직 대선 테마가 언론에 많이 안 나왔잖아요. 그럼 지금은 해도 좋은 거예요.
네. 요즘 쿠팡에 관련해서 굉장히 핫하잖아요. 쿠팡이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하면서 이제 쿠팡 관련한 종목들이 연일 상한가를 쳤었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다 망하죠.
예, 그런 것들이 전형적인 아까 말한 대로 불손 세력들이 만지는 것들이. 그 테마주는 전부 다 뭐예요? 거기 배송하는 업체, 관련된 물류 업체, 뭐 그 박스 포장하는 업체 이런 걸 테마로 그냥 묶어서 말 그대로 불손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는 거란 말이에요. 고점에 산 사람들은 지금 손실이 엄청날 거래요?
근데 상장하는 날까지 가지고 있으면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요?
그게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손실 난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위안을 삼는 거예요. 아, 지금 나스닥에 상장된다 그러잖아요. 그 PER을 고 value를 받는다는 건데 나스닥에 상장하는 거하고 이 박스 업체들이 뭐 2배, 3배 고평가 value를 받는 건 아니잖아요. 골판지 만드는 회사가 하나예요? 포장지 만드는 회사가?
여러 개죠.
여러 개죠.
네.
그 모든 여러 개의 회사가 쿠팡 때문에 다 매출이 2배, 3배 나올까요? 안 나오죠.
아니죠.
그 매출액이 2배가 나오는 데는 저분 몇 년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
계속 게임 섹터, 그다음에 엔터 섹터 좀 알려달라고.
네네.
요즘 잠잠해서요.
게임 쪽은 괜찮아요. 그쪽도 일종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예요. 이 게임 산업이 앞으로 우리나라도 훨씬 더 커질 거라고 봐요. 문제는 뭐냐면 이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게임주를 하려면 대형주 위주로 하셔야 돼요. 계속해서 엄청난 돈이 투자가 돼야 돼요, 게임 개발할 때. 그러니까 중소 게임 업체들이 점점점 내몰리는 거예요. 자본력의 싸움이에요. 그리고 또 큰 이벤트가 있어요. 중국 쪽에서 게임 시장이 올해 조금씩 조금씩 열려요.
네.
그러면 중국에 진출할 수 있다면 대박이 터지겠죠.
아니, 어느새 이제 라방이 마칠 시간이 다 됐어요. 주라방 나가기 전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샵 5930으로 문자 문의 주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홍순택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